네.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아멘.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고통은 육체적인 고통이 아닙니다. 영적인 고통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기를 원하지만은 거짓과 미혹과 유혹과 걸림돌이 너무 많아서 중도에 길을 잃고 주저앉아서 구원의 길을 완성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들은 단순하고 편리한 것을 좋아합니다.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교회 다니고 헌금도 하고 그리고 또 목사님 설교를 들어주었으니 구원을 받겠지라고 생각하다가 목사님이 설교 시간에 은혜로 받는 이 무조건적인 구원을 말하면 아멘 하고 선언하고, 여러분 쉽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구원에 대해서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틀이 그냥 내가 교회 다니면 구원 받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을 하는 것이죠. 여러분, 구원을 받는 것은 쉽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구원 받으니까. 그러나, 그러나 구원받은 사람들은 반드시 구원의 좁은 길을 가야 되는 것입니다. 구원을 받고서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그 길을 안 간다. 제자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지고 우리가 함께 주님의 그 길을 가지 않는다. 그럼 구원의 길을 이미 구원을 받았지만은 구원의 길을 놓치는 것이죠. 그 구원의 길을 가지 않는다고 한다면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것은 구원의 길을 가기 위해서 구원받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스스로 구원받았다고 확신하는 그런 사람들은요, 말세의 고통 때문에 천국에 근처도, 천국에는 근처도 못 가고 다만 종교 서비스에 만족하다가 이 땅의 심판과 함께 사라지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길을 완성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좁은 길을 찾아서 가셔야 돼요. 진리의 좁은 길을 따라가십시오. 마가복음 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에는 물론 이, 이 부자 청년의 이야기는요, 이 부자 청년 관원의 이야기는 세 복음서, 마태, 마가, 누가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에서는 주님께서 이런 표현을 사용하세요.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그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켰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이르시되 네게 아직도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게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으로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여러분, 지금이 마지막 때라는 것은 물론 우리가 여러 가지 뭐 지진도 일어나고 세계적으로 굉장히 어, 위기 상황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아는 것도 있지만은, 지금 마지막 때라는 건 이 디모데후서 삼 장 이 말씀, 말세에는 고통하는 때가 이르리니 그 고통이 바로 세상의 물질, 그 유혹과 미혹이 어마어마하게 성도들을 괴롭힌다는 사실로 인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물질에 사로잡힌 자들은 명백한 우상숭배자들입니다. 요한계시록의 가장 중요한 그 화두는요, 요한계시록이에요. 그 우상숭배. 우상숭배하는 자들은 다 망한다라는 거예요. 우상숭배를 여러분 하지 마십시오. 마음의 물질과 탐욕을 품은 채 천국에 절대 들어갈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예수로 하나 되는, 예수로 하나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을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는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서 단 한 사람도 세상을 사랑하는 자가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금은 말세에 그 고통하는 때입니다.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는 이 물질과 세상이 여전히 그대로 그 마음에 품고 있어서 영생에 이르지 못할 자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들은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은혜를 받았다고 하고 하나님이 주신 복을 누리고 있다고 간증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은 자기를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증이 자기를 자랑하는 것이 되면 안 됩니다. 간증은 우리가 예수를 전하다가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예수를 전하다가, 오직 예수를 전하다가 순교했습니다. 이 내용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우리가 우리 자신이 죽고 십자가로 살아가는 그 삶이 간증이 되어야 되는데, 사람들은 내가 예수 믿고서 잘 됐다라는 거예요. 예수 믿고 내가 이렇게 큰 교회가 되었고, 예수 믿고 내가 이렇게 세상적으로도 성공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게 되었다. 잘 생각해 보면 그것이 하나님의 영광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은요, 예수 십자가를 통해서만이 영광 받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기 영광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여러분, 그것을 경계하십시오. 그건 미혹입니다. 그런 걸 받아들이시면은 여러분의 신앙도 미혹된 신앙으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에는 얼마나 많은 미혹된 간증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정말로 주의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사랑하지 마십시오. 세상을 사랑하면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육 절에 칠 절 어제 읽은 말씀인데, 그들 중에 남의 집에 가만히 들어가 어리석은 여자를 유인하는 자들이 있으니 그 여자는 죄를 중히 지고 여러 가지 욕심에 끌림 바 되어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정말 엄청난 말씀을 하고 있는 건데, 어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은 그들이 항상 말씀을 사모해서 말씀을 열심히 배우고 말씀과 함께 살려고 애를 쓰지만은, 그것도 항상 그렇게 하지만은 진리의 지식에 이를 수 없, 없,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바로 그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있으니 자기를 사랑하며 부모를 거역하고 하는 이 쭉 나온 그 말씀들, 바로 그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절대로. 왜냐하면 그들은 구원이라는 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죽음과 죽음이 나의 죽음이 돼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돼야 되는 것이 구원이죠. 근데 그 구원의 삶을 하나님께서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거기를 가지 못하는 겁니다. 왜요? 자기를 십자가에 죽이지 않기 때문에. 나를 주장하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원하는 게 있고 내가 받기를 원하는 게 있는 거예요.
나의 영광을 추구하는 거예요. 절대로 못 갑니다. 천국은요, 내가 처리가 되지 않으면은 결코 우리 가운데 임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가야 되는데 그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명확히 아시기 바랍니다. 이 디모데후서 삼 장 육 절이 칠 절 이 말씀은요, 사실은 이 고대 기독교 신비주의인 영지주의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 이단이죠. 고대 기독교 이단이죠. 근데 오늘날도 이 영지주의와 비슷한 기독교 이단들, 아, 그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치명적인 이 기독교 이단은 이 사회주의, 사회주의와 진화론이 결합돼서, 원래 진화론, 유물론적 진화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사회주의는. 그래서 경제, 이 경제 부분, 이 막시즘은 이 경제를 치고 들어오지 않습니까? 근데 요즘에 네오막시즘은 경제만이 아닙니다. 종교와 예술, 모든 문화 전반적으로 다, 예, 모든 사회 구조를 다 뒤집어 엎어가지고 전복시켜서 이 나라를 통째로, 그리고 백성들을 통째로 지배하려고 그러죠. 여러분, 이 이단이 기독교 안에 들어와 있어서 복음을 아주 교묘하게 예, 바꿔버렸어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나라 복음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하나님나라 복음. 좋은 거는 이단들은 했던 기가 막히게 잘 써요. 하나님 나라라는 말도 이제는 하나님 이단들이 쓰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은 이들을 이단으로 보지 않습니다. 이런 교회들이 너무너무 많, 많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명백히 여러분들이 기억하십시오. 이 기독교의 근간을 허물어 버리는 이 몰래 잠입해 들어온 치명적 이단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표적으로 하나복 디엔에이 네트워크, 여러분 메모해 두세요. 이거는 여기에 한국교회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국교회 많은 교회들이 이 하나복 디엔에이 네트워크 김영국 목사, 이거는 이단의 괴수입니다. 이단 수괴라고 해야 되죠. 예. 그 네트워크에 들어간 수백 개의 교회들, 그리고 좌파 이데올로기를 하나님 나라라는 거룩한 이름으로 포장해서 사람들을, 사람들의 자유를 빼앗고 있는 교회들이 너무나 많이 있고, 그리고 그들, 그런 교회들 가운데는 초자연적인 권능으로 사람들을 고치기도 하고, 그리고 예언을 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좋아하는 곳으로 가지 마십시오. 넓은 곳으로 가지 마십시오.
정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은 멀뚱멀뚱 바라보다가 코가 사라져 버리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는 것입니다. 정신 차리지 않고 있으면은 그냥 다 죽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진리 위에 바로 서려는 몸부림이 없으면은 여러분의 영혼은 그냥 지옥으로 바로 직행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을 박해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믿음을 극우라고, 기독교 파시즘이라고, 그리고 기독교 근본주의라고 손가락질할 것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그런 손가락질을 당한다면 기뻐하십시오. 왜냐하면 우리는요, 단 한 번도, 이 바울도 그랬지만은 예수 믿으면서 예수를 증거하다가 박해를 안 받은 사람이, 박해를 받지 않은 사람이 없었어요. 다 박해를 받았고, 다 고난을 받고, 감옥에 들어가고, 사람들한테 몰매를 맞고, 사람들한테 손가락질을 당하고, 그런 일들을 경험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것에 동참하십시오. 할렐루야. 그 동참하고 나서 기뻐하셔야 돼요. 즐거워하셔야 돼요. 아, 내가 드디어 이제 정말로 복음을 위해서 싸우는 전사가 되었다. 이런, 이런 그 기쁨을 여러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아, 나는 왜 이렇게 맨날 피해만 당하고, 나, 나는 왜 이렇게 맨날 그냥 이, 이 원치 않는 그런 전쟁에 휘말리고. 여러분, 아니에요. 마땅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복음을 자랑하십시오. 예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들은 극우, 극우 프레임을 만들어서 진실한 기독교인들을 박해할 것입니다. 이게 저는 마지막 때가 되었다라는 징조입니다. 이제 여러분, 이게 단순히 뭐 어떤 한 나라, 특정 국가, 북한과 중국 뭐 이런, 이런 국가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전 세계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미국도 그렇습니다. 미국도 자유롭지 못해요. 예. 대한민국이 저런 상태면은 뭐 미국이 오죽하겠습니까? 미국이 마지막 남은 보루일 수 있는데 미국도 단 한순간에 뒤집힙니다. 여러분, 준비하셔야 돼요. 거짓은 참을 공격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고 기뻐하십시오. 바울이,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다가 항상 기뻐했습니다. 즐거워, 즐거워했습니다. 그의 상황 때문에 즐거워한 게 아니에요. 그의 상황은 말할 수 없이 내일 죽을지 오늘 죽을지 모르는 그런 상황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런데도 항상 기뻐했어요. 왜 기뻐했습니까? 환경 때문에? No. 환경을 보면 사방에 죽으려고, 어디를 가나 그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이 있었고, 아니 그냥 뭐 그에게 해코지하고 공격하고 뭐 말로 공격하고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그를 공개 처형해야 된다는 거예요. 돌로 때려 죽이고 몽둥이로 쳐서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항상 따라다녔습니다. 그 얼마나 고달픈 인생이었겠습니까? 그러나 그가 그 가운데서 즐거워했다는 거예요. 감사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지금은 하나님께서 알곡과 쭉정이, 알곡과 가라지를 아, 분리하는, 분별하는 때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알곡은 곳간에, 그리고 가라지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못에 보내기 위해서 하나님은 지금 교회들을 정결케 하고 나누고 계시는 것입니다. 지난 일이지만 제가 이 알곡과 가라지 얘기를 했는데 아마 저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전에 계셨던 어떤 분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라지 얘기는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아니 성경에 있는 걸 왜 얘기를 하지 마, 마, <laughs> 얘기를 안 합니까? 목사 당연히 얘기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성도들이 오해한다는 거예요. 가라지, 가라지 얘기를 하면 자기가 가라지인 것처럼 생각하고 어, 오해를 하니 그 말을 하지 말라는 게 저를 위해서 한 말이겠죠. 근데 저는 그게 이상했습니다. 예. 여러분 분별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성도, 지금 사단은요, 목사들에게 지금 전해야 될 말을 전하지 못하도록 지금 입, 입술을 다 재갈을 먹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포돼야 될, 하나님께서 선포하셔야 될 그 말씀을 선포 못하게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피해를 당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는 진리 앞에서 지속적으로 거룩해져야 되고 지속적으로 성결을 해줘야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항상 배우나 끝내 진리의 지식이, 지식에 이를 수 없느니라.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이들은 갈망이 있기 때문에 항상 배웁니다. 항상 성경 읽고 어떻게 하면 영생에 이를까 고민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들은 진리의 지식에 이르지 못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께 연합하지 않기 때문에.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천국을, 천국의 밭을 사야 하는데 자기 소유가 너무 아까운 것이죠. 자기 소유를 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거 이때 이런 것을 생각할 때 어떤 그 제가 예전에 그 아, 본 영화가 있는데 여러분도 보셨는지 모르겠어요. 반지의 제왕, 반지의 제왕. 거기에 그 골룸이 나와요. 그리고 골룸이 그 반지를 놓고 My precious, my precious. 그 반지를 묵상하는 거죠. 반지가 너무나 좋은 거예요.
반지를 빼진, 빼면 되는데 반지를 너무너무 사랑하니까. 예. 여러분, 골룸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세상을 사랑하는 자들은 그 골룸과 같다. 이런 자들이 현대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자들은 여러분들이 설득해서 결코 회개케 할 수 없다는 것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그들이, 그들이 갈 길을 갈 수 있도록 내버려 두는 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영적인 건강을 위해서 가장 좋은 것이고, 그리고 또 교회를 위한 것입니다. 그냥 보내드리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고, 교회가 깨끗해지고 순전해지는 것입니다. 교회의 메시지도 순전해지고 정결해지는 것이죠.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오느냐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사람들이 왔을 때 그들이 정말로 복음으로 하나 되어서 스스로 서로 서로 권면하고 말씀으로 같이 살자고, 말씀밖에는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런 분위기가 세상적인 분위기가 아니라 말씀으로 같이 함께 우리가 살자. 말씀이 아닌 곳은 가지 말자. 그런 얘기들을 여러분들이 서로 해주셔야 돼요. 할렐루야. 그 교회가 그렇게 복음 아래에서 세워지면은 여러분 세상을 이깁니다. 예, 세상과 적절하게 타협해서는 절대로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세상의 것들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은 우리는 반드시 패배할 수밖에 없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여러분, 이 바, 바울이 사랑하는 디모데에게, 아들 같은, 영적인 아들 같은 이 디모데에게 이 말을 해주는 것입니다. 이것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당한 것을 너희가 알, 너가 보지 않았느냐. 그런데 그것을 얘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우리가 진리를 품고 진리를 따라 살면 반드시 거짓의 세력이 여러분들을 박해할 것입니다. 박해를 내가 안 받고 있고 내가 편안하게 살고 있다. 그 편안함을 추구하고 있다. 여러분, 이미 여러분들의 영혼은 사탄에게 넘어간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세상은 진리를 사랑하지 않습니다. 세상은 찰리 커크를 죽이려고 하고, 세상은 손현보 목사님을 죽이려고 하고, 세상은 윤석열 대통령을 죽이려고 그러고, 세상은 전한길 같은 의인들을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진리가 선포되는 것이 가장 두려운 거예요, 세상은. 그걸 극우라고 얘기하고, 예, 기독교 근본주의라고 비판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비판을 달게 받으세요. 감사하셔야 돼요. 그래 어떤 청년들이 그러잖아요. 나는 극우다. 내가 <laughs> 내 그거 나라를 사랑하는 것이 극우라면 나는 극우다. 예, 당당함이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극우 여러분, 할렐루야. <laughs> 감사합니다. 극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극우라고 얘기를 하니, 하니 참, 날 참 거짓을 사랑하는, 예, 목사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 김영국 목사 조심하십시오. 김영국 목사, 이 하나복 네트워크. 김영국 목사, 그 네트워크 굉장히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 예. 그리고 뭐 목사라고 나와서 뭐 얘기 떠드는 그 사람들, 여러분 큰 교회 담임 목사, 큰 교회 목사들 얘기 특별히 듣지 마십시오. 큰 교회 목사 얘기들을 들으면은 여러분 그 큰 교회들 다 눈치 보느라고, 그 사람들 눈치 보느라고 진리를 진리되게 전하지 못합니다. 작은 교회 목사님들도 큰 교회 되고 싶어하는 열망이 있는 사람들은요, 말을 못합니다. 예, 성도들 무서워가지고 진리를 진리대로 선포하지 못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사람들의 메시지를 듣지 마세요. 예, 하나라도 듣다가 여러분들도 그렇게 됩니다. 내가 무엇을 듣는가, 무엇을 보는가 매, 매우 중요합니다. 저는 윤, 윤석열 대통령을 존경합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자기 앞에 놓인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가고 계시죠. 저는 그것이 하나의 어떤 모델이 되는 것 같아요. 한 나라의 지도자가, 한 나라의 대통령이, 아니 그 사람이 무엇인데 좁은 길을 택해서 가냐는 거예요. 그거는 모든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한테 그 주님이 우리에게 샘플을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도 우리 앞에 놓여있는 십자가를 묵묵히 지고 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세요. 윤석열 대통령의 석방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예, 지금 뭐 구속수사, 말도 안 되는 그 구속수사를 받고 있는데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죠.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네가 누구에게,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같다는 것입니다. 악하기 때문에 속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의 아비입니다, 사단은. 거짓말을 사용하는 사람은 반드시 망합니다. 반드시 지옥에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표현은 뭐냐면 그들은 더욱 악해져서 속이기도 하지만 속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속은 사람은 이런 얘기를, 이런 변명을 할 수 있어요. 나는 속아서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속은 사람은 왜 속은 줄 아십니까? 악함이 그들 안에 있기 때문에 속은 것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주님은 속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미혹을 받지 말라고 얘기했어요. 미혹을 당하는 것이 죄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나는 속은 사람으로서 나는 그래도 뭔가 아, 뭐 할 말이 있지 않느냐? 뭐 없습니다. 여러분, 속으면 지옥 가는 것입니다. 속지 마셔야 돼요. 절대 속지 마셔야 돼요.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말씀 위에 서려고 몸부림치셔야 됩니다. 그거 없으면요, 여러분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아무도, 아무도 구원에 이르지 못합니다. 오직 하나님 말씀 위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뉴스를 보세요. 그러면 김어준 뉴스? 김어준에서 나 전부 다 거짓말이잖아요. 거짓말을 공장이잖아요, 거기는. 거짓말하고 민주당 의원들, 국회의원들 하는 거 보세요. 다 하나같이 거짓말하잖아요. 그 눈에 뻔히 보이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보고도 속는다는 건 말도 안 되는 것입니다. 거짓을 사랑하면 반드시 지옥 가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에는 좌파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지옥에는 좌파들이 다 득실거리는 거예요. 인본주의, 우상숭배자들. 그러니 여러분 지옥 가고 싶습니까?
우상숭배를 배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돌아가는 것을 보면 너무나 안타깝고, 참으로 진리에서 떠나서 거짓을 사랑하고 거짓을 전파하고 거짓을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에 빗대어서 아버지 그것을 선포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하나님, 그런 악의 네트워크, 하나복 디엔에이 네트워크를 하나님께서 다 절단내 주시고 파괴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나라가, 온전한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실 때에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 많은 교회들이, 많은 영혼들이 지금 거짓 이데올로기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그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주님, 그들이 우상숭배에서 속히 벗어나서 하나님, 예수 십자가로 다시 돌아오는 거룩한 백성들 삼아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그들이 완전히 주님께로 회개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손현보 목사님 같은 사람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찰리커크 같은 사람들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목숨 걸고 생명 걸고 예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하는 거룩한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이 마지막 때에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